안녕하세요. 매직에코 이준혁입니다. 지난 시간에 본격적으로 앱 인벤터에 이제 블루투스 앱을 만들어서 안드로이드랑 아두이노랑 어, 블루투스로 서로 대화하는 것, 통신하는 것을 해봤는데요. 아마 지난 시간 강의했던 게 좀 상당히 길었기 때문에 당황하신 분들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너무 길어서 어려운 거 아니냐고 이렇게 그 겁먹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그 지난 시간 수업 때만 좀 긴 것 뿐이고 이번 시간부터 하는 블루투스 쪽 하는 동영상 강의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간 했던 거에서 살짝 수정해서 아주 쉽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만 좀 길었던 것 뿐이고 이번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지난 시간 만들었던 거를 기본으로 해서 그거를 수정을 해서 아주 간단하게 아두이노를 제어를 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어떤 걸 해볼 거냐면은 블루투스로 아두이노랑 통신하면서 아두이노 연결된 엘이디를 아주 간단하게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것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 시간 필요한 준비물들을 한번 살펴보면 먼저 아두이노 우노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breadboard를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모듈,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사용했던 에이치씨 공육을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LED 한 개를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항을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이백이십오 옴 저항을 준비를 해주세요. 엘이디에 연결할. 그리고 수수 점퍼 와이어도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먼저 아두이노 쪽 연결해 볼게요. 아두이노를 연결은, 어, 지금 보, 보시는 회로도처럼 연결하시면 되고, 간단하게 블루투스랑 이제 엘이디만 사용할 거예요. 먼저 여기 아두이노 쪽에 오 볼트 쪽에다가 점퍼를 하나 꽂고 이 점퍼를 breadboard 빨간 줄에 꽂히도록 연결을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그라운드에다가 하나 꽂고 마찬가지로 breadboard 파란 줄에다가 연결되도록 꽂아주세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를 먼저 연결해 볼게요. 엘이디를 연결할 때 저항을 먼저 연결해 볼게요. 저항을 여기다가 이렇게 길게 연결해 주시고, 저항 쪽이랑 어디랑 연결할 거냐면은 위에가, 어, 다리가 짧은 마이너스가 위에 향하고 다리가 긴 플러스가 아래로 향하게 해서 한쪽에 저항이랑 같은 줄에 꽂히도록 해주시고, 짧은 다리가, 그 다음에 저항이 꽂혀 있는 줄에 점퍼 와이어를 꽂고 마이너스 쪽에다가 이렇게 점퍼 와이어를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점퍼 와이어를 하나 연결해서 플러스에다 연결해서 여기 아두이노 구 번 쪽에다가 구 번 핀에다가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블루투스 모듈을 연결할 때 여기 보시면은 지난 우리가 그 전에 했던 것처럼 브이씨씨 그라운드는 그냥 오 볼트 그라운드에다 연결하시면 되고, 알엑스디를 바로 우리가 티엑스디, 티엑스디 이렇게 했었을 때, 어, 이렇게 했었을 때 티엑스디가 이 번, 티엑스디가 이 번, 알엑스디가 삼 번에 연결되도록 꽂아주세요. 먼저 했을 때 브이씨씨를 그리고 그라운드를 연결하고 브이씨씨 쪽에 빨간 줄이 연결되도록, 그리고 그라운드가 파란 줄에 연결되도록, 그리고 티엑스디가 이 번에 연결되도록, 그리고 알엑스디가 삼 번에 연결되도록 이렇게 이와 같이 연결을 해주세요. 다음으로 아두이노 쪽 코드를 살펴볼게요. 아두이노 쪽 코드는 이와 같이 작성을 해주시는데요. 먼저 우리가 전에도 사용했던 것처럼 블루투스를 사용하려면 소프트웨어 serial을 사용하죠. 그래서 소프트웨어 serial 같은 경우에는 software serial include 해가지고 추가를 해주시고 sharp define LED 구라고 사용을 했어요. 바로 매크로 상수죠. 바로 코드에 엘이디라고 적힌 거는 컴퓨터한테는 구로 보인다. 그래서 LED 하고 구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 실제로는 이제 컴퓨터한테는 이 엘이디가 모두 숫자 구로 보여요. 이 구는 바로 우리가 엘이디를 연결한 핀 번호죠. 그 다음에 저번에 했던 것처럼 BT serial 한 다음에 알엑스 핀에 해당되는 것, 그리고 티엑스 핀에 해당되는 것 이, 삼 이제 설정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pin mode 함수 사용해서 내가 LED 바로 구 번 핀을 출력으로 사용하겠다, 아웃풋으로 사용하겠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serial 이벤트처럼 BT serial 한 다음에 baud rate 구천육백 해서 begin, 이제 serial 통신을 시작하겠다, 블루투스로. 루프 부분을 보면은 BT serial available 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블루투스로 받은 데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없다면 영인데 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짓이니까 여기 안 들어가고, 영보다 크다면은 일이, 일보다 크다면은 영보다 크다면은 그때는 이제 참이니까 여기 이제 안에 들어가고, 만약에 받은 데이터가 있다 하면은 일단 글자를 하나 읽어요.
여기서 btserial 점 read 해가지고 글자를 읽어가지고 그 글자가 캐릭터, 캐릭터 데이터가 글자가 A인지 영어 알파벳 A인지 아니면 B인지 확인해서 A라면은 엘이디를 켜고 B라면 엘이디를 끄도록 이렇게 만들었어요. 우선 이 아두이노 코드를 아두이노 쪽에 업로드를 해주세요. 다음으로 이제 앱 인벤터 쪽에 와서 프로그램을 한번 짜볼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 블루투스 챗이라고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었어요. 프로, 프로, 프로젝트를 만들었는데 이 블루투스 챗을 일단 열어주세요. 연 다음에 어떤 식으로 활용할 거냐면은 이거 여기 보면은 프로젝트 쪽에 누르면은 여기에 Save Project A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를 눌러주면 이와 같이 블루투스 챗이라고 이제, 어, 글자가 뜨는데 여기서 일단은 그냥 블루투스 common이라고 할게요. common이라고 하고 오케이. 블루투스 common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했고요. 지금 블루투스 common이라고 따로 저장한 이유는 앞에서도 설명했다시피 지난 시간에 강의가 좀 길었, 길었지만 실제로 우리가 뒤에서 하는 우리 앱 인벤터 수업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시간 했던 프로젝트를 살짝 수정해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지난 시간이 살짝 길었던 것 뿐이고, 다음 시간에는, 어, 살짝 수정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아주 쉽게 어, 수, 어, 강의를 진행을 할 거예요. 여기서 제가 블루투스 common이라고 프로젝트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했고요. 여기서 원래는 여기서 지난 시간에 수평 배치해 가지고 텍스트 상자 내용하고 전송 버튼이 여기 들어있는데 이거를 밑으로 내려가서 delete해서 지워주고, 그 다음에 레이블 표시가 바로 이제 그쪽이랑 채팅할 때 글자 값을 여기다 표시하는 거였죠. 그 글자 값 표시하는 것도 이제 필요 없으니까 delete 해주고 확인 누르고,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블루투스 common 해가지고 우리가 블루투스 관련된 프로젝트를 할 때 필요한 것들만 딱 이제 정리를 해놨는데, 앞으로 다음 시간에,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지만 다음 시간에는 이 블루투스 common 프로젝트를 일단 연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프로젝트를 만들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프로젝트 쪽에 갔을 때 Save Project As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한 번 더 눌러주고, 이번 시간은 어떤 걸, 어, 이름 어떻게 정할 거냐면은 블루투스 LED on off라고 입력하고 이렇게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블루투스 LED on off라고 다시 프로젝트가 저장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제가 어, 지금 아직 한글화가 안 되어 있네요. 지난 시간 깜빡했는데 English 쪽 눌러, 눌러서 한국어 눌러서 언어를, 언어를 이와 같이 한국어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레이아웃 쪽에 봤을 때 수직 배치라고 있죠. 수직 배치를 여기다가 넣, 놔주세요. 그리고 이 수직 배치를 어, 어, 딱히 원래는 이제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놔주니까 얘는 이제 수직 배치가 필요가 없겠네요. 수직 배치를 지우고 버튼 일, 버튼 이 이렇게 버튼을 두 개를 넣었어요. 지금 버튼 일, 버튼 이를 넣었는데 구별해 주기 위해서 버튼 일은 버튼 on 확인, 그 다음에 버튼 이는 버튼 off 확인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하냐면은 버튼 일을 먼저 누르고 높이랑 높이를 부모에 맞추기, 그리고 너비를 부모에 맞추기 확인 누르고, 그 다음에 버튼 이를 누르고 높이를 부모에 맞추기, 너비를 부모에 맞추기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은 이 안에서 이제 한 반은 버튼 일, 반은 버튼 이가 돼요. 그리고 버튼 일, 버튼 on은 여기서 텍스트를 그냥 on이라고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버튼 off는 이렇게 off라고 입력을 할게요. 그리고 글자, 글꼴, 글꼴 크기라고 있는데 여기서 글꼴 크기를 오십, 그리고 버튼 on도 글꼴 크기를 오십으로 설정을 하면은 이와 같이 표시가 되고요. 이제, 어, 프로, 블록 쪽으로 가서 프로그램을 한번 짜볼게요. 얘를 접어서 옆으로 놔주고, 지금 버튼 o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은 언제 버튼 on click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놔주고 여기서 함수에서 호출, 전송하기, 그리고 텍스트에서 쌍따옴표를 넣어주고 글자 A, 그리고 얘를 복사를 해서 놔준 다음에, 어, 참고로 혹시나 앱 인벤터를 하다가 연결이 끊긴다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아예 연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때 블록 쪽에 가면은 아마 이렇게 간혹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 경고 쪽, 에러 쪽에 이렇게 경고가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경고가 있는 경우에는 앱 인벤터 연결이 안 되거나 연결이 돼 있는 도중에 끊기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언제 또 이런 게 발생을 하냐면은 이런 언제 블락, 어, 어떤 특정한 이벤트 블락 같은 경우에는 한 개만 사용을 해야 되는데 두 개를 사용했다거나 할 때 이렇게 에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연결이 안 된다 아니면 요, 도중에 연결이 끊겼다 할 때는 이렇게 내가 블락을 잘못 놓은 거 아닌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저는 이거 복제를 한 다음에 얘를 이쪽 부분을 클릭해서 버튼 on click이 아니라 버튼 off click으로 바꿔주고, 메시지를 A는 이제 버튼 on 쪽에서 보내는 거고 버튼 off는 B를 보내도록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제 필요한 프로그램을 완성한 거예요. 이거를, 어, 안드로이드 쪽 제 모바일에서 돌려서 실제 엘이디 깜빡이는 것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아두이노가 준비가 되어 있고 제 쪽 모바일 앱에서도 앱 인벤터를 연결을 했어요. 참고로 원래 지난 시간에 확인을 안 했는데 만약 블루투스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연결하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블루투스를 활성화 시켜 주세요 라는 알림이 뜨, 뜨고요. 그리고 블루투스를 활성화 시킨 다음에 여기서 취소, 연결하기를 누르면은 지난 시간처럼 블루투스 기기를 검색을 해서 연결할 수 있어요. 어, 에이치씨 공육을 눌러주고 기다리면은 아두이노 쪽에 이제 불이, 블루투스 모-, 불이 이제 멈추면서 이제 연결됐죠. 이 상태에서 제가 on을 누르면 엘이디가 켜지고 off를 누르면 엘이디가 꺼지고 on을 누르면 켜지고 off를 누르면 꺼지고 on, off, on, off, on, off. 상당히 간단하게, 간단하게 만들었죠. 이번 시간 블루투스를 이제 아두이노 쪽에 연결을 해서 안드로이드로 버튼을 누르면은 엘이디를 켜고 버튼을 누르면 엘이디를 끄는 것을 구현을 해봤어요. 상당히 간단하죠. 지난 시간에 했던 게 좀 길었을 뿐이지 어, 이번 시간부터는 아주 간단하고 아주 쉽게 아두이노를 블루투스로 제어하는 것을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엘이디를 껐다 켜는 것을 구현을 했고, 다음 시간에는 바로 엘이디의 밝기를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조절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